나머지 불러주세요. 아, 그러니까 삼연속 라바는 진짜, 진짜 있을 수가 없다는 거거든요, 진짜. 저 그거 지금 유튜브 올려갖고 저 유튜브에서 이제 슈퍼셀 뒷담화하고 놀 거예요. 나머지 스펠 두 개야. 아, 우선은 스펠. 근데 저... 네. 갑시다, 그냥 가! Go! 세 판 중에 한 번 실패 시 벌칙, 이기면 별풍. <laughs> 아, 나 너무 소름 돋아요, 진짜. 저 그런 말 진짜 해본 적이 없어요, 뻥안 치고. 아, 진짜 슈퍼셀 진짜 미쳤다. 미... 제가 볼 때 사람들이, 사람이 좀 적당히가 있어야 되는데 슈퍼셀은 적당히를 몰라. 형님. 아, 근데 진짜 나 매칭은 진짜 극악이다. 와. <laughs> 진짜. 아, 이렇게 운 없는 것도 운이겠죠? 어. 아, 이것도 운, 이렇게 운 없는 것도 실력이겠지? 진짜 더럽게 운 없네, 씨. 지금 머리 쪽으로 제가 객단형 하나 나올 게 생겼거든요? 아, 다 가려고 했는데, 저 얼범, 거기다 얼범에 메가미니언 하니까 뭐, 거의 무적인데?
아, 근데 진짜 매칭 거지 같다, 진짜. 진짜 여러분, 사면 라바 나오면 나 진짜 슈퍼셀 바로 전화할게요, 진짜. 와, 사면 라바 나오는 순간 바로 전화 간다. 라바퍼, 라바퍼 감전 아까웠고, 올인러시 하려고. 어차피 제가 이길 확률이 너무 적어서 그냥 올인하려고 좀 아꼈어, 스펠을 다. 음. 어, 저 골렘이면 가능성 영 점 일 퍼센트 있다. 골렘이면 영 점 일 퍼센트 있어. 이게 만약 라바면 진짜 전화합니다. 아, 근데 너무 아프다, 드래곤. 거기다 손패 마지막에 드래곤 나오네. 미니페카. Fireball. 아, 때리지마, 제발. 어, 다행이다. 엘바, 봐봐! 바바볼, 바볼, 바볼. 한 대만. 나이스. 이거 몸으로 맞읍시다. 어, 몸으로 맞아야 돼. 어차피 몸으로 맞아야 돼, 이거는. 그러니까 맞을 수 있는 거 몸으로 다 맞을게요. 아, 제가 아마 골렘일 거야. 골렘 아마 일 분 넘어서 쓰려고. 아, 라. 와, 이건 진짜 말이 안 된다. 그럼 저 아까 전에 계속 토너먼트 할 때 라바 한 번만 났거든요? 진짜 근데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게 진짜 이 확률이? 너무 화난다.
아, 근데 진짜 하기 싫어. 아, 아, 사나형님 안녕하세요. 사나형님 누구세요, 근데? 아, 아, 로이 형님 안녕하세요. 진짜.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진짜, 형님들? 아니, 무슨 미션 할 때마다 라오밖에 안 받나, 진짜. 아, 나 진짜 화날 것 같아, 진짜. 아, 블랙이야? 아, 진짜 재미없다, 게임, 진짜. 진짜. 전화하겠습니다, 네. 아, 나 진짜 슈퍼셀 진짜 속, 아, 모자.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왜 이렇게 느려, 엘바바. 아, 그래도 이번 로자 아니네. 아, 근데 손패가 또 안 따라준다. 아, 근데 그 목소리 다 들려요? 구루마 하는 목소리 다 들려요? 신기하다. 와, 바바리 하는데 발키리가 나왔네? 아, 아, 바, 바바리안 덱인데 발키리가 나왔네. 이런 썩을래. 거기다 fireball까지. 아, 진짜 게임 너무 하기 싫다, 진짜. 슈퍼셀 진짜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거 같아. 슈퍼셀은 착한 척하는 나쁜 기업. 앞에서는 좋아 보이지만 속으로는 약간 좀 야매 있는. 진짜 돈밖에 벌어. 형님들 진짜 이 정도 과금했으면 솔직히 매칭도 좀 스무스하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아, 내가 보기에는 요새 과금을 이제 할 일이 많이 없으니까 슈퍼셀에서 실망했나봐. 오, 좋아. 이거 좋은 거라고 해야 되나? 어. 아, 근데 저 바바리안, 발키리에다가 저 엘리트 바바리안이라서, 아, 그, 너무 쉽지 않다.
암호 지른다, 암호 지른다. 아, 근데 타워까지 다 있어, 진짜. 진짜 없는 게 뭐야, 도대체. 아, 너무 근데 카운터다, 진짜. 아, 진짜 스트레스 받네, 아주 그냥. 어, 여기서 봐봐, 아. 파이어볼까지. 함정 뺐고요. 한 대만. <laughs> 형님들, 정의는 살아있습니다. 정의구요. 가퍼셀은 물러가라. 아, 에이설 형님.
엔설 유진님 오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형님 또 오백 개. 아.
멋지다 키읔 키읔.
아, 형님 감사합니다. 진짜 오백 개로 또 뭐 여러 편도 들어오시고, 형님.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마지막에. 아, 나 근데 진짜 욕 나왔어. 매치 너무 그지 같아갖고. 아, 근데 진짜 감사합니다, 형님. 네. 감사합니다. 네, 인사 야무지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네. 아, 아, 소름 돋을 뻔했네요, 진짜. 네, 진짜 그 말을 초등학교가 아니고 일곱 살인가 여섯 살 때 이후로 해본 적이 없어요. 음. 그랜드마스터 어서오고. 아, 근데 정의는 살아있네요. 그래도 형님들이 또 컨텐츠 주셔서, 줘서. 네. 아유. 아, 힘들어.